자, 그러면 에, 중단원 실전평가 발전편입니다. 구 번부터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구 번. 점 A는 사 분면에 있다고 했죠? 사 분면. 제사 사분면, 제사 사분면. 사 사분면이니까 X좌표 오른쪽 아래죠? 그러니까 사 사분면이니까 X좌표는 양수고 Y좌표는 음수일 겁니다. 그럼 X좌표의 절대값이 나왔네요. X좌표가 양수인데 X좌표 절대값이 이니까 X좌표 값을 알 수 있겠죠? 그죠? X좌표는 얼마면 되겠습니까? X좌표는 이면 됩니다. 이. 그죠? 절대값이 이라고 했습니까? Y좌표 절대값이 육이다. Y좌표는 뭐예요? 음수여야 되죠? 그럼 뭡니까? 마이너스 육이면 되겠죠. 따라서 점 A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육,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럼 X축 대칭, Y축 대칭까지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점 A라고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문제를 좀, 좀 더 만들어 가볼까요? 한 세 가지. 출제가 그렇게 많이 되기 때문에, 그죠? 만약에 요거를 X축에 대칭한 점을 B, 그죠? Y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C, 그 다음에 원점, 원점 대칭한 점 D라 그러면 좌표를 쓰면, 에, X축은요, Y좌표 부호만 반대가 되면 돼요. 그죠? 됩니까? 그래서 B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하면 이, X축 대칭이면은, 예, 부호 바꿔서 육 하면 됩니다. 그 다음 Y축 대칭이면은 저기 X부호만 반대로 써주면 돼. 마이너스 이, 예, 마이너스 육이 되죠. 원점 대칭은 둘 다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육 요렇게, 예, 여러분이 A 구하고 나서, 어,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나와도 이런 바꿔서 답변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음, 십 번. 두 점이 각각 X축, Y축이 있다. 그죠? 자, 확실하게 해둡시다. 어디 있다면? X축 위에 있다면 어떤 걸 말합니까? X축 위에 있다면. 그렇죠. Y좌표가 무조건 영이 된 겁니다. 그 다음 Y축 위에 있다면, Y축 위에 있다면 X좌표가 무조건 영이 돼요. 자, 찾아봅시다. A가 X축에 있으니까 누가? 예, Y좌표, 요 녀석이 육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야 되고요. B점이 Y축의 점이니까 뭐가? 그렇죠? B점의 X좌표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죠? X축 위는 에, Y좌표 영이다. 따라서 A점의 Y좌표 영이기 때문에, 그죠? 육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러면 이에이가 뭐가 되면 돼? 육이 되면 되죠? 그래서 A가 삼입니다. 삼. 바로 구할 수 있고요. B점은 Y축의 점으로 X좌표가 영이 됩니다. 그 B점의 X좌표는 바로 뭐냐 하면은 삼 비 마이너스 육이죠. 요게 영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삼 비가 육이죠. 그럼 B가 얼마입니까? 예, B가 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A 플러스 B를 하면 삼 더하기 이 하면 되겠죠? 삼 더하기 이 하면 되니까 얼마? 오가 되겠습니다. 오. 정답 오 번. 자, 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의 세 점 에이비씨에 대해 삼각형 에이비오의 넓이를 구하라. 그죠? 먼저 우리가 뭐 보랬어요? 요 위치 좀 보겠죠? X좌표가 삼, 마이너스 오, 그 다음 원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일, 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요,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니까 뭐 그 y좌표, 그러니까 y좌표를 아래쪽을, 그러니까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많이 그릴 필요는 없고, 우리 모양을 보니까 일, 사분면하고 제 이, 사분면을 좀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x축, y축 요렇게 해놓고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죠? 아, 약하게라도 어, 뭡니까? 선을 대충 그어로 했죠. 이게 삼이 일로 간다. x는 삼, x는 에, 마이너스 오, 그죠? 그 다음에 x는 일, 그 다음에 아, x는 아니고 y는 일, 그 다음 y는 이. 됐습니까? 좌표 써봅시다. 마이너스 오, 그죠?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일, 그 다음 이입니다. 자, 해당하는 점 찍어보겠습니다. 에, 어떤 거? 삼, 에, 삼, 일, 그죠? x좌표 삼, 삼, 일, 여기죠, 여기. 자, 삼, 일입니다. 요겁니다. A, 삼, 일. 그 다음 B입니다. B. 마이너스 오, 이, 마이너스 오, 여기죠. 마이너스 오, 이, 여기입니다. B가. 그래서 여기가 어, B죠, B. 그 다음에 원점이죠. 영, 영. 여기죠. X축과 Y축과의 교점이 바로 원점이 됩니다. 여기가 오다. 그럼 이 삼각형 넓이라는 거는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보면은 지금 이렇게 된 거네요. 이렇게 된 삼각형 넓이입니다. 그죠? 어, 그냥 하지 마시고요. 어, 삼각형을 세 개를 빼죠. 뭘로 완성해서? 그렇지. 여러분 요 격자 요렇게 뭐 만들어서 요렇게 사각형 만들어서 어, 직각 삼각형 몇 개? 세 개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됩니까? 어, 뭐 이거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거를 A, B 했으니까 O 했으니까 요걸 뭐 C 이거를 D 하면 되겠죠. D. 그죠? 그러면 사각형 A, B, C, D는요. 어, 여기가 일, 이니까 높이가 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여기는 삼이니까 밑이 팔입니다. 팔. 그죠? 그래서 큰, 에, 사각형, 직사각형 넓이가 이렇게 생겨 먹었죠? 큰 직사각형 넓이. 에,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팔입니다. 팔. 그래서 직사각형 넓이가 십육입니다. 십육. 자, 이제 자그마한 삼각형 세 개 넓이를 다 구해서 빼보죠. 일단 요거 팔이죠. 여기 좌표 오고 여기 좌표 삼이니까 이거 팔, 팔이고 일입니다. 그죠? 팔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여기 사네요. 사. 그죠? 여기 넓이 사였습니다. 사. 그 다음에 이 친구 요게 오고 요게 이예요. 그러면 오 곱하기 이 하면 십에 반 나누니까 얼마? 오죠. 그래서 여기 넓이가 오입니다. 오. 그 다음에 요 넓이입니다. 요 넓이. 이거는 삼 곱하기 일입니다. 반 나누니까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 그래서 여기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큰 직사각형은 아까 봤죠? 요거 팔에 이니까 열여섯. 자, 그럼 식 써보겠습니다. 식은 얼마? 십육에서, 그죠? 저 빼면 되죠. 사 더하기 오에다가 이분의 삼을 빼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죠. 됩니까? 구니까요. 어, 칠 남았죠. 칠. 그죠? 요거 칠이고, 어, 구 빼니까 십육에서 구 빼니까 칠이고, 칠 빼기 이분의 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또 일 빼면 육이고, 오에서 이분의 일 빼니까 사와 이분의 일 또는, 어, 이, 사, 팔 얼마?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계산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십이 번. 점 에이비의 X좌표를 두 배하고 Y좌표를 삼분의 일 배 하면 두 배, 점 사와 사가 된다. 해보죠. X좌표를 두 배, Y좌표는 삼분의 일 배 한다는 얘기니까 요랑 같대요, 좌표가. 요렇게 해서 X좌표 한번 해보죠. 자, X좌표를 몇 배? 두 배. X좌표가 A였으니까 요거 이에이죠, 이에이. 이에이. 그 다음에 Y좌표는 B인데 Y좌표를 삼분의 일 배 했으니까 이게 에, 삼분의 B죠. 됐습니까? 됐죠. 그러면 에이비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에, 이에이, 이에이는 사니까요. A가 얼마? A가 이죠. 그 다음에 삼분의 B, 삼분의 B가 또 사입니다. 그죠? 사니까 B는 삼, 사 얼마? 십입니다. 다 됐죠. 뭐 구하랍니까? A분의 B 값, 그죠? A분의 B 값은 A가 이고요. B가 십이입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육이죠. 육. 정답 오 번. 자, 이렇게 해서, 어, 좀 한 차례 훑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요. 자, 그 다음 올라가서요. 십삼 번 문제. 예, 십삼 번. 이 마이너스 X축, Y축 원점 대칭인 거. 자, 정리 중요합니다. 한번 합시다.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됐습니다. 요게 Y축, 요게 X축 원점이면, 자, 점이 여기 있었다 치면 요 점의 좌표가 A, B면 요게 X축 대칭한다. 그럼 여기 왔죠. 요게 X축 대칭. 서로 이 점 둘은 X점 대칭이라서 X축 대칭. X좌표는 그대로고 Y좌표가 서로 반대다. 그 다음 여기서 이거 Y축으로 포개서 잡으면 딱 일로 같은 거리 와서, 그죠? 같은 거리 수직으로 와서 치죠. 그럼 요 파란색 관계가 Y축 대칭이다. 그러면 X좌표면 부호가 반대고 Y좌표 그대로다. 원점 대칭은요, 어, X축 대칭했다가 Y축 대칭하면 되고 백팔십 도니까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죠? X좌표, X좌표 부호도 반대, Y좌표 부호도 반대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A입니다. A좌표 바로 쓰고요. 그 다음에 B좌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런 거 틀리면 정말 점수가 아깝죠. 자, X축 대칭이면 뭐가 그대로야? 예, X좌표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B입니다. Y축 대칭이면 뭐가 그대로야? 아, Y좌표가 그대로입니다. 마이너스 이. 그죠? 자, 바뀌는 거. X축 대칭은 Y좌표가 바뀝니다. 이 마이너스니까 이 이. 그죠? 요게 부호가 반대죠. Y좌표가 반대. 그죠? B는 Y축 대칭이니까 X좌표 부호 반대입니다. 요게 이였으니까 이번에는 예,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 원점 대칭입니다. 부호 둘 다 바뀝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니까 요게 마이너스 요게 이로 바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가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또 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문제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에, 어색하지 않게 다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x 플러스 y는 음수고 x 곱하기 y는 양수일 때 이건 뭐냐 나왔는데 여기 중요한 표현 하나 나왔죠. 요거 요거 두 개 곱할 때나 또는 나누기 하는 표현도 마찬가지라 했습니다. 두 개 곱해서 양수는 둘 다 양수, 그죠? 그죠? x도 양수, y도 양수이거나 또는 x도 음수고 y도 음수 이렇게 돼야 돼요. 그죠? 요거에 대칭되는 표현이 뭐 있었습니까? 이거랑 참고로 알아둘 것 알아둬야죠. 뭐 x 곱하기 y가 음수거나 또는 뭐 x분의 y 또는 y분의 x가 음수라는 얘기는 이때는 둘이 부호가 안 돼. x가 양수면 y는 음수 또는 x가 음수면 y가 양수. 요까지 알고 있어야 돼. 음. 근데 그 다음 단수조항이 그러면 요거 아니면 이건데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인데 이 앞에 나왔어요. 둘 더해서 음수 나오려면 요건 안 되죠. 그지? 요거만 맞습니다. 그러니까 x도 음수고 y도 음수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에, 새로운 점이죠. 마이너스 x, y에서 x좌표 y좌표 판단하면 되겠죠. 자, 판단 한번 해봅시다. 새로운 점이 마이너스 x, y란 말이에요. 요거 판단합시다. 지금 x좌표가 음수야. 그럼 마이너스 x는 양수입니다. x좌표 양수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입니다. 일 사분면 아니면 사 사분면. 맞습니까? 그 다음 y좌표입니다. y좌표가 얼마? 음수죠, 음수. 그죠? 그러면 기억나십니까? 에, 양수니까 오른쪽이고 아래쪽이니까 제사 사분면. 그죠? 일, 사, 이, 사, 삼, 사, 사, 사. 그죠? x좌표가 양수면 여기죠. 그죠? x좌표가 음수면 여기입니다. y좌표 양수면 여기고 y좌표 음수면 여기죠. x좌표가 양수면서 y좌표가 음수면 제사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사 번. 그 다음 십오 번.
사, 사분면이 점이 된다 나왔다. 사, 사분면 어디였죠? 사, 사분면 오른쪽 아래 여기입니다. 그죠? X좌표 음수, Y좌표 양수. 그죠? 그러면 X좌표 엑스 마이너스 사가 양수니까 요거 X좌표. 그러면 X가 사보단 커야 됩니다. 그 다음 동시에 Y좌표는 꼭 음수여야 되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영보다 작으니까 X가 칠보다 작아요. 아, 이거 부등식 수직선을 그거 그려보면 되죠. 요게 사, 그죠? 오, 육, 칠이면 지금 이게 뭐죠? X가 사보다 큰 거, X가 사보다는 크다. 그죠? X가 칠보다는 작다. 그러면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에, 요 영역이죠. 이렇게 지금 색칠되는 요 부분. 그죠? 근데 뭐 구하래요? 그러니까 만족하는 범위는 우리가 답을 쓰라 그러면 부등식 쓰면 사하고 X가 칠일 겁니다. 그러니까 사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자연수 구하래요. 그러면 오하고 육이 되겠죠. 두 가지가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십육 번. 에, A, B는 제이 사분면의 점이다. 나왔네. 제이 사분면. A, B가 이 사분면 왼쪽 위에죠. 그럼 X좌표는 음수, 그 다음에 Y좌표는 양수입니다. 그 다음에 C, D는 제사 사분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니까 오른쪽이니까 X좌표 양수, 아래니까 Y좌표는 음수입니다. 다음 중 삼 사분면이다. 삼 사분면의 뜻은 둘 다 뭐여야 돼? 예, 둘 다 음수, 음수여야죠. 음수, 음수니까 둘 다 여기서 음수인 게 뭐 있나요? 어, 요거 A하고 D 있죠. 에이디나 디에이나 가능하겠습니다. 에이디, 디에이는 없네요. 에이디밖에 없습니다. 정답 몇 번? 일 번. 바로 이렇게 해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전 문제 풀어봤고요. 함수 활용 문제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